두산타워는 패션 전문점인데요. 지하 일 층 매장에는 신기하게도 패션 상품이 아닌 캐릭터 상품이 진열된 곳이 있습니다. 그곳은 바로 KINKI로봇 매장입니다. 특히 우리가 흔히 봐오던 캐릭터가 아닌 독특한 캐릭터들이 눈길을 끌고 있는데요. 오늘 킨키로봇을 파헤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난 사람들을 놀라게 할 거야.
킨키 뜻 자체가 되게 좀 익살스럽고 변태스럽고 약간 조금 장난기 많은 뜻이에요. 저희가 조금 더 고객들한테나 손님들한테나 뭐 사람들한테 좀 더 재밌게 다가가기 위해서 일부러 좀 재밌는 브랜드명을 만든 거예요. 패션 매장인데 여기 지금 저희가 있는 라인은 되게 특별한 곳이잖아요. 국내 신진 디자이너들을 위한 두체존이고요. 두체존에서 조금 더 다른 시각적인 재미를 보여주기 위해서 저희가 이쪽의 자리를 욕심내서 들어왔어요. 국내에서는 어, 팝아트적인 요소가 팝아트적인 요소를 선보이는 데가 많이 없어요. 어, 사람들한테 이제 이미지 브랜드로서 이제 선보이기 위해서 하고 있는 거죠. 국내에는 잘 안 보여, 선보여지지 않았던 팝아트적인 이미지들을 모든 사람들한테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팝아트적인 미술적인 요소를 많이 재밌게, 위트 있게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두산타워 안에서 신선한 바람을 일으키고 있는 킨키로봇이 꾸준히 사랑을 받는 매장이 되길 바라며 오늘의 두타 플레이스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